서울 사직단 표석과 안내도입니다. 안내도에 표시되어 있는 파란 번호표는 현존하는 시설이고 빨간 번호표는 복원 예정 시설입니다. 사직 대문입니다. 평소에는 닫혀있고 사직대제를 지낼 때만 열리는데요. 사직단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오늘은 사직단 경내를 설명하고 사직대제를 지내는 준비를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직단을 들어서면 왼쪽으로 가면 동신문과 남신문이 나오고 오른쪽 길로 직진을 하면 북신문과 서신문이 나옵니다. 북신문이 보이네요. 실제 방위와는 관련 없이 경복궁 방향 북쪽 하는 방이라고 하네요. 나무가 잘 자라서 북신문입니다. 서신문에서 바라본 사직단입니다. 소나무와 잔디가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제사시에 제관과 황사손이 출입하는 통로입니다. 서신문입니다. 사단과 직단이 보이네요. 동쪽이 사단이고 서쪽이 직단입니다. 사단은 토지의 신을 말하고 직단은 곡식의 신을 말합니다. 오른쪽이 사단이고 왼쪽이 직단입니다. 제단입니다. 전국 각지의 오방색 흙을 모아 건축되었다고 합니다. 제단 위의 돌은 용도를 아직 모른다고 합니다. 혹시 용도를 아시는 분들이 있으면 제보를 기다립니다. 사단과 직단의 모습은 같습니다. 사단과 직단을 연결하는 계단입니다.
이 판에는 나는 91년도 됐더니 지낼 때 모시는 신의 판입니다. 이거 이 판.
신실을 설명합니다.
여기는 저 태사지신, 대위인 후토지신, 태직지신, 후직지신 그렇습니다.
북쪽부터 태사, 후토, 태직, 후직이 순서입니다. 서신문에서 시작하는 참도입니다. 땅과 축이 통행하는 신도와 왕이 들어오는 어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실에서는 위판이 제단까지 오가는 실로입니다.
전돌 통과해서 제단이 있는 곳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오늘은 9월 26일 사직대제가 있는 날입니다. 제단과 북신문 주변에 제향 준비가 한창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대례악과 일문은 없고 장비만 정위치해서 제향을 지낸다고 합니다.
노란 소차는 황사손이 잠시 머무르는 곳이고요. 돗자리가 깔려있는 판위는 제향을 시작할 때 초헌관, 즉 황사손이 부복하는 데입니다. 홍살문 안으로 들어가면 좌측의 제단과 우측의 제단이 있습니다. 좌측의 제단은 땅에 대한 신을 모시는 제단이고, 우측 제단은 곡식에 대한 신을 모시는 제단입니다.
정체를 모르는 돌입니다. 담장 안으로는 악기가 배치되고 밖으로는 일본, 즉 춤추는 이들의 모자가 배치가 됩니다. 북신문입니다. 북신문에서 들어옵니다. 제향의 진설도 거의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악기와 일문 장비도 배치를 끝낸 것 같습니다.
사진 촬영하시는 분 중에서 리본 사용 안 하신 분들 중심문으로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사직단 안에 총
서신문을 통해서 제관들이
제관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입장하고 있습니다.
신의 판을 모신 제관들도 위치로 돌아갑니다. 제관과 집사들이 서립하고 있습니다. 집사들이 정위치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사를 시작하기 전에 향로를 정위치로 이동시킵니다. 향로를 담당하는 부서는 재무부 소속의 자원봉사자들입니다. 지방도시에 사직동이 있는데 이곳과 같은 제사를 지내는 것입니다. 다만 곡식에 대한 제사만 지내게 되어 있지요. 토지에 대한 제사는 서울 사직단에서만 거행하였습니다. 제 집사가 위치로 합니다. 기우제 등을 지낼 때 이 사직단을 이용하게 됩니다. 지방에서는 곡식을 위한 기우제 등만 지낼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땅에 대한 제사는 서울 사직단에서 임금이 합니다. 남신문에서 바라보는 제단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관람객을 통제해서 관람객이 없습니다. 관람객을 황사손이 서신문을 통해서 들어옵니다. 황금색 소차로 이동하게 됩니다. 황사손 옆에 있는 분은 알자라고 하는데 행사 시 황사손의 행동에 대해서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천조관과 봉조관이 고기를 담은 천조각을 제상에 올립니다. 이후 제례의식에 따라서 제향이 진행이 됩니다. 모두 제례의식이 끝나고 신위판을 신실에 모시게 됩니다. 실로를 따라 반대로 신실로 향하게 됩니다. 이로써 사직대제의 모든 행사가 마무리됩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